안녕하세요, 주찬랜드입니다. 제가 이 퍽퍽한 삶에 찌들어 살다 보니 어느덧 이십육 점 구 세가 돼버렸는데, 아니 글쎄 이 나이 먹도록 해외도 한번 못 가봤지 뭡니까? 그래서 올해 안에는 이 촌놈 타이틀 꼭 떼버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여자친구랑 니뽕으로 삼 박 사 일 여행을 떠나려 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저희 커플에게도 첫 해외여행이니까 굉장히 설레고 기다렸던 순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이게 뭐야? 취재 열기 뭐야?
저희는 발권 받기 전에 일단 국제면허부터 발급을 받으러 왔습니다. 국제면허를 왜 발급했는지는 영상을 보시다 보면 알 수가 있고요. 저희는 일단 가는 비행기를 따로 타고 가기 때문에 만나자마자 바로 생 이별을 때려버립니다. 해외여행이 처음이긴 한데 발권부터 출국까지 얼타지 않고 쫄지 않고 늘상 비즈니스 때문에 해외를 자주 나가는 비즈니스맨처럼 스무스하게 비행기에 탑승해줍니다. 이 비행기가 이륙할 때의 느낌은 언제 느껴도 참 맛있네요. 그렇게 엄청난 선샤인을 직방으로 맞으며 꿀잠을 자다 보니 어느새 간사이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 한국이 아닌 타국의 땅을 처음 밟아보는 역사적인 순간이 아닐 수 없어요.
정확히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겠고 사람들 가는 거 따라가는 중입니다. 오자마자 바로 한국말이
Welcome to 간사이! 입국 심사까지 깔쌈하게 마치고 머나먼 타국 땅에서 다시 여자친구와 조우했습니다.
바로 타야 돼? 오, 오줌 마려운데.
아, 갔다 갔다. 시간 많아.
오케이. 아우, 개운해.
일본 오면 이걸로 시작해야 돼.
뭐야? 약간 그 건대 쪽 다리 밑에 그 느낌인데. 아니 근데 딱 뭔가 깔끔함이 느껴지네. 깨, 어, 깨끗한 그 느낌이 벌써 느껴지는데?
깨끗하지 않아?
예, 저희는 버스를 타고 난바로 이동 중입니다. 진짜 일본 와서 맛있는 거 먹고 싶어가지고.
열한 시간, 열한 시간, 열 시간, 열한 시간째 지금 공복, 공복이에요. 내가 일본의 길을 걷고 있어. 일본의 자판기! 아, 진짜 실감이 안 가. 여기가 일본이라고?
야, 이 맛있는 냄새?
어우, 그 기, 튀김이 기름에 쩔은 냄새가.
철판, 철판집. 와. 와, 여기서 먹는 거야?
드디어 저희가 머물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숙소에서도 여권을 스캔해야 한다니 그저 처음 와본 해외여행은 모든 게 낯설 뿐입니다.
또리링. 와우. 오, 와, 이거 진짜 딱 잠만 잘 수 있겠다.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어. 어우, 좋, 좋네. 바로 나가자. 젊음의 생기가 느껴지는구만. 저 뭐야? 가지마, 가지마.
지금 만나러 갑니다.
새우 진짜 통통한 거 보여?
어, 새우가 뭐 그래?
대박이지?
이 본고장의 맛을 표현하자면 정신이 나갑니다. 일본에서의 첫 식사였던 스시는 저에게 엄청난 감동을 줬고 이 산뜻한 여행의 시작을 알리는 것 같았습니다.
칠만 팔천 원어치를 처먹었어. 저거 뭐야? 이거 타는 거야? 헐. 얘넨 뭘까? 지금 저 관람차가 서른두 개고 그중에 하나를 만난다. 오늘 어떤 펭귄 만날라나?
재밌겠다.
으쌰.
우와!
오! 어, 아, 안전바가 배를 너무 조이는데?
여행자 아이 임산부의 수호신이래. 우리 여행자잖아. 나 있쥬.
아, 그러네.
응.
애는 없는데?
아? 임산부도 없고.
이거 어떻게 진행을 빨리 해봐야 되나?
아! 으.
안녕하세요.
<laughs> 아저씨 너무 생겼네.
원래 이게 놀이공원 같은 거면 이렇게 해서 팡 떨어 도착을 했습니다. 짜라란.
はい、お帰りなさい。また気をつけて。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내리, 내리는 논스톱으로 바로 그냥 돈키호테 입성.
오케이.
바로 귀여운 것에 정신이 팔려버리는 한 소녀를 보고 계십니다. 어휴, 어, 이쁘긴 하다 이거.
이거 만들면 너무 좋다. 근데 나 이거 집에 이미 한 네 개인가 사놔가지고 그거부터 해야 돼.
<laughs> 오, 뭐야.
간지나는 가위.
이거 내가 사무직이었으면은 진짜 무조건 사갔다.
에? 이거 사시미.
쥐도 새도 모르게 그냥. 오, 퍽.
둘째 날은 눈 뜨자마자 이치란 라멘을 먹으러 왔습니다. 뭐 일본 오면 꼭 먹어야 한다는 맛집이라던데 역시나 웨이팅이 살벌했습니다. 이 시월의 마지막이라고 믿을 수 없는 미친 날씨. 진짜 저 문어처럼 빨갛게 익어버릴 뻔 하다가 다행히 우산을 빌려주는 센스가 있어가지고 버틸만 했습니다.
와우.
이치란 라멘.
아, 달다.
웨이팅하면서 작성해놨던 주문지를 이렇게 제출하고 나면 얼마 안 지나서 라멘 금방 갖다 주십니다.
失礼いたします。それでは失礼いたします。
어휴, 나도 일어나서 인사해야 되나? 이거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저는 맛을 진한 맛으로 하고 여자친구는 면을 질긴 면으로 각자 옵션을 바꿨는데 맛있긴 한데 제 건 국물이 아쉽고 여자친구 건 면이 아쉬웠으니 그냥 다 기본 옵션으로 먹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맛있네.
아, 그리고 저희가 할로윈 시즌에 놀러와서 그런지 어제 밤부터 거리에 뭐 코스프레 분장하신 분이 아주 아주 많았습니다. 역시 애니메이션의 나라답게 굉장히 다들 자부심이 넘쳐 보이네요. 그리고 시간이 좀 남아서 인형 뽑기나 구경하러 와봤습니다.
내가 다 뽑아줄래.
과연 일본 뽑기는 상술이 없을지.
이거 해볼까?
딱 봐도 안 될 것 같지 않아, 큰 거는? 뚜루룽. 어림도 없지.
狙い通りにできたかな。この瞬間が両替キープを行いますか？
사기네, 사기야. 이거 사기야, 사기.
한 달만 되는.
짠. 애가 무서운가 봐. 자꾸 부들부들 떠네. 지하철을.
이제 지하철을 타고 오늘의 메인 이벤트를 즐기러 갑니다. 그나저나 일본 지하철 의자는 참 폭신폭신하네요.
근데 우리 운전하면서 눈 뜰 수 있을까? 선글라스 가져와야 했었나?
그러네. 막상 가져와 놓고 캐리어에 있네. 보여?
아, 맞.
Hello. Hello. Today reservation?
Yes. Oh, yes, right.
Okay. Uh, do you have international driving license?
Yes.
Thank you. Okay. Driving keep in pocket. Yes.
아, 오케이.
Okay. Let's go. Second floor.
Hello, I'm a guide here at Hello Car Osaka.
물꿀 라이더가 되기 위한 기초 강의.
Thanks to you. And the lever under your left foot are your brakes.
응?
Lights.
아니, 양발 운전 하라고?
To the right to have fun while driving. It is also important to stay concentrated. Please do not crash into anything. If you get into an accident, the tour will end and we may charge you fifty thousand yen for repair charges.
오만 원 먹을 수 있대.
이렇게 보라도비와 또비는 출발 준비를 완료했어요.
どうぞ。
Wow. Wow. 기름 냄새 나.
Okay, first step, uh, please seat adjust. Seat adjust.
아, 오케이.
Yeah. Okay, second step, seat belt. Hey, uh, driving formation, single line, single line, straight line, yes, one line.
오케이. 오케이.
Let signal stop formation, two line, side by side, two line.
오케이.
Okay, the practice time. Side brake down, please, yes. Go and stop, go and stop. Three times, three times, okay?
오케이.
Yeah, please come here. Okay, stop. Okay?
오케이.
One more time. Okay, one more time. Stop. Uh, going Osaka uh, number area. Dotonbori.
오케이. 다시 가네, 도, 도톤보리로. 도톤보리로 다시 가네.
Picture time.
오케이. 오케이. 우후! 와! <laughs> 재밌, 어우! 아! 아!
Are you okay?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재밌어. 너무 재밌어.
저게 평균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로 달리는데 체감은 거의 한 육십에서 칠십 킬로미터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저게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는데 단순히 막 빠르고 스릴이 있어서만 재밌다기보단 뭔가 이렇게 다들 우호적이고 다 같이 즐기는 분위기, 그런 도시와 사람들의 분위기, 이런 것들이 저희를 굉장히 기분 좋게 만들어줬고,
민망한 자리에 멈춰버렸는데? Coming, coming.
이 도시 풍경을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게 진짜 낭만 넘쳤어요. 어, 가이드님 텐션도 되게 높고 up되게 잘 리드해 주셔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아, 아쉬워. 아쉬워.
Thank you.
すごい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맛있었다. 이천이십삼 최고의 activity. 물론 절반은 군대에 있었지만. 바이바이. 야, 야. 내가 이, 이 풍경을 달리다니 말도 안 돼.
어쨌든 다시 도톤보리로 이동합니다.
찍턴 찍턴.
저희는 이제 다시 돌아가서 규카츠를 먹을 겁니다. 오늘 밤엔 다시 짐 싸들고 교토로 넘어가야 되는데 벌써 토 나오네요. 여기도 굉장히 인기 많은 규카츠 집이라고 들었는데 시간이 살짝 일러가지고 그런지 운 좋게 바로 들어왔습니다.
Two,
꼬들밥이네, 꼬들밥.
야미.
나는 많이 익히는 거 안 좋아해. 감동인데?
그 정도야?
바로 성시경의 넌 감동이었어가 머리에 재생되네.
도둑이노?
Real gangster.
양.
그래도 뻘짓만 한 건 아니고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찾아서 샀습니다. 이젠 교토로 떠나야만 할 시간. 제이알 라인 기차를 타고 한 오십 분 정도를 가야 됩니다. 기차를 타보니 승객은 별로 없었는데 대부분의 승객들이 저렇게 다 맥주에다가 먹을 것을 드시면서 가시더라고요. 저희도 아쉬우니까 까까라도 하나 까먹기로 했습니다. 말차 크림이 들어간 빵 같은 건데 real gangster 아, 아, 아니고 살짝 뻑뻑하긴 했지만 뭐 맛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일본이니까요. 살짝 졸릴만 하니까 딱 도착을 했네요.
교토에 도착이.
그럼 이제 저희의 오사카 여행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은 교토 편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